이번에 오키아 차례. 선노바.
네.
긴급권 누르고 있어요. 끝났다. 아, 나이스.
오.
아, 널널하네. 이렇게 깨지는 게 맞아 이게.
오.
제가 최근에 이제 에테망토를 경매장에서 추업 좋은 걸 발견을 했는데 그 이제 주인분한테 한번 쪽지를 남겼거든요. 그 거래 조건을 좀 바꾸고 싶어가지고. 그냥 비슷하게 대충 생각하면은 149에 6% 이런 거예요. 149 6%에 부스트 딸리 약간 그런 거랑 좀 비슷해. 맨날 그냥 시간 될 때마다 그냥 경매장에 캐시템 존나 올려가지고 그냥 야 이거 진짜 피 터지게 올렸습니다 진짜로. 크크 이거 350억 팔렸습니다. 해적 장갑. 가위가 잘려있다 보니까 요걸로 직작하게 되면은 교불 리턴을 못 써서 좀 손해예요. 작할 때 돈이 많이 들어. 그래서 이제 이 판매자분 거 챔피언 코인샵 있죠. 챔피언 코인샵에 놀궁운 있잖아. 이미 낀 김에 여기 챔피언 코인샵 놀궁운을 제가 장당 1500만 메소에 사서 그 팔아주실 수 있으면은 제가 이걸 사겠다 이렇게 했더니 가능하시다고 하셔가지고 슛! 실패. 슛! 공육! 힘이! 아! 이럴! 야! 아, 63 아무리 그래도 63 붙여야 돼. 방육 힘육! 아, 진짜 선 존나 넘네 이거. 첫 장을 6364를 붙이고 뒤에서 61 붙이는 게 훨씬 더 싸게 먹혀. 아유 놀금 뭐야. 아씨. 01 힘6. 아, 이러면 안 되는데. 01 힘6 이런 거 안 돼. 06 봐봐. 이렇다니깐. 슛! 06 힘이. 아, 진짜 미치겠다 오늘. 06 힘이 <laughs> 봐봐. 6! 야, 또 06마 6이야. 뭐야? 보인다. 자리 옮길 때 됐나? 아, 떴어. 06 힘3 대기. 야, 이거 쓸까 그냥? 아, 좀 스트레스 많이 받는다 그지? 63 그냥 붙일까? 63 그냥? 아, 골 때리네. 아, 근데 첫 짝에 고생하는 게 좋기는 한데 한 사이클만 해볼까? 다 진짜 다음에 63 또 무조건 쓸게 그냥. 조금만 더 고생하자. 아직 아니야. 그렇지. 좀 운이 06 힘3 또 붙었다. 야, 06 힘3. 야, 진짜 이미 이렇게 된 거 답 없어. 03 힘6 덱사급 아니면 못 가. 06 힘3. 아, 못 참겠다 이제 진짜. 아, 야, 다음 짝에 6이 붙을 수도 있어. 이거 한번 살려야 돼. 06! 어? 야, 이러면 얘기 다른데? 날먹을 하고 들어가는데 이러면은? 이러면 돈 많이 굳는데 6이가 붙네? 여러분들 이제는 속도 빨라. 아, 첫 짝 진짜 시간 너무 오래 걸렸다 그때. 야, 좋아. 지금 많이 약했어, 많이 약했어. 이거. 아, 진짜 야, 말 안 돼 이거. 야, 리턴 39장 추가했는데. 와, 씨. 아닙니다. 놀극 망했으면 잠재라도 대박 나겠죠. 잠재 대박 내서 제가 소식 다시 전해드릴게요, 형님. 아, 자, 에디 레전이 진짜 잘 가야 돼요. 에디 레전이 진짜 중요해. 제발.
왔어. 유니크 빨리 왔어. 여기서 진짜 레전으로, 아 제발 레전 빨리 가면 제가 오늘 놀금은 제가 넘어갈게요 형님. 기분 좋게. 나이스! 나이스! 빨리 왔어! 오케이! 와, 놀금돈 굳었다. 놀금돈 지만 70% 복구했어요. 쌀봉 메타 들어가자. 챔피언 코인샵의 극강의 진화 버전입니다. 들어가자. <laughs> 제발. 아유 지랄. 야 그래, 야 경매장 에디큐브라도 사자. 경매장 에디큐브가 조금이라도 더 쌀 것 같아, 그치? 이거 아까 나한테 템진단 받은 분 거 아니야? 이거 템진단 받은 분 거 같은데? 이거? 코인샵 거 아껴두고 200개 남겨놨어, 에디큐브. 교가 에디큐브면 지금 교가 에디큐브 개비싸요. 지금 에테 직작하는 사람들 개당 1억에 돌릴 바엔 이거라도 간다는 마인드야. 개당 9천에라도 돌린다는 마인드예요. 에디큐브 경매장에 팔아야 돼. 그리고 아, 킨당이 형님 거야? <laughs> 야, 38 카르시온 가자. 자, 킨당이 형님 걸로 한번 돌려볼게. 킨당이 형님이 기운이 당긴. 오케이. 날먹 부탁합니다. 제발요. 라스트 댄스. 개날먹으로 그냥 꿀꺽 해버리고 싶어. 아, 에디터? 아니 운이 적당히 좋아야지. 아니 976이 나와 왜? 야, 이옷이 씨발 사이렌이 있다니까 진짜. 아, 웁다 형님 에디. 아, 웁다 형님.
판매자입니다. 에디 뜨는 거 보니 마음이 한결 편하네요. 축하드립니다.
웁다 형님 지금 접속 중이세요? 제가 좀 포즈 좀 드릴게요 형님. 아니 에디가 근데 아니 976이 진짜 끝까지 안 뜨는 에디거든요? 저 기대값 1200만원짜리예요. 에테가 더 비싸. 기대값 1200만원이야 현금. 아니 띄우려고 해도 절대 안 뜨는 에디인데 저게 무슨 뭔 복을 받았길래 지금. 아씨, 아야 천장 안 찍었어. 뭐야. 아 잠깐만. 애매하게 지금 일단은. 아, 어? 33. 야, 이러면 잠재가 그럴듯하게 뭐가 좀 그럴듯하다? 잠재가 잠깐만 일단은. 아우 13 13. 오늘 에디, 어우 또 13 10, 어? 아, 에디 한번 맛볼까? 아, 지금 아까 뭔가 제 에디가 자꾸 근질근질거려 자꾸. 에디가 976 띄우는 인데 장갑 한 번이고 슈발 크크임 장갑 한 번 진짜. 야, 크크임인데 에디 짜치잖아. 살짝 짜치잖아. 에디 큐브 밀어 그냥? 에디 밀어? 에디 밀어 슈발. 에디 밀어 슈발. 내가 장갑은 진짜 악연이긴 해요. 옛날에 크크크 장갑 때부터 진짜 악연이기는 한데.
에? 어? 야! 야! 개날먹 뭐야? 이거 뭐야? 아니 그냥 쫙쫙 달라붙어. 이거 심한 거 아니야 이거는? 에디가 이게 개날먹을. 신발 좋아요 형님. 오케이, 에디 파이레 슈즈. 오늘 에디가 좋다. 에디 진짜 가자. 야영지 도망칠게. 오케이. 아니 카르시온이 어떻게 등업까지 잘 되냐? 아, 보통 등업 잘 되면 옵션이라도 좀 피똥 사는데. 에픽 레어에서 에픽 레어에서.
항상 샵 귀한타님 별풍선 777개 감사합니다.
아, 괴한타운님. 아니 형님 뭐야? 에픽 좋아.
한 번 더 날먹 드가자이.
유니크 날먹. 오. 아니 10억 컷. 에디 10억. 야 에디 바로 슈시야. 이거 씨발 날먹 또 들어가. 에디 또 들어가. 씨발 또 들어가. 야 덱스 세 줄 뜨잖아? 팔아버리면 돼. 덱스 9. 야 미친 거 아니야? 뭐야? <laughs> 아니 야 이거 뭐야? 아니 이거 뭐냐고. 긍정적으로. 아, 오케이 형님. 아 일단 바로 1빠따로 얘기해줄게 형님. 오 아니. 오 무기 하나 떴어. 오 아니. 오 무기 2개? 5개? 5개 떴다는데? 여기 보보보 오리탈 자리거든? 아니 이거 이상하다 여기. 아니 야 이거 버그야. 아니 뭐 로직이야 이건 진짜. 아 이런 경우는 진짜 처음이야. 메이플 하면서 맨날 진짜 어? 맨날 템 진단만 하면서 남의 템만 볼 줄 알지. 나는 맨날 본주 행동하다가 돈 다 꼬라버리고 맨날 아 신발 입장 빡세. 신발 입장 빡센데 어떻게 빡센데 어떻게 돌려야지 어떻게. <laughs> 어?